안녕하세요. 시니어 건강관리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하신가요? 걱정 마세요. 지금부터 시니어 건강관리 추천 순위를 공개하겠습니다. 이 정보만 있으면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를 보낼 수 있습니다. 오 위. 스트레스 관리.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. 규칙적인 취미 활동, 명상, 사회적 교류를 통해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세요. 친구들과 함께 웃고 즐기는 시간을 늘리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사 위. 충분한 수면. 잠이 보약이라는 말 다들 아시죠? 매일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조용하고 어두운 환경을 만들어 숙면을 취하세요. 잠들기 전 스마트폰은 잠시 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. 삼 위. 정기적인 건강검진. 미리미리 건강 상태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나이, 성별, 가족력에 따라 필요한 검진 항목을 정하고 잊지 말고 검진을 받으세요. 예방이 최선입니다. 이 위. 균형 잡힌 식단. 골고루 영양소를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과일, 채소, 통곡물, 단백질, 건강한 지방을 챙겨 드시고 가공식품과 과도한 설탕 섭취는 줄이세요. 건강한 식습관이 활기찬 노후를 만들어줍니다. 대망의 일 위. 규칙적인 운동. 걷기, 수영, 자전거 타기 등 유산소 운동과 가벼운 아령, 들기, 스트레칭 등 근력 및 유연성 운동을 꾸준히 해주세요. 운동은 심혈관 건강은 물론 근육량 유지와 낙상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. 디지털 헬스케어, 에이아이 기반 건강관리, 맞춤형 영양관리 등 다양한 트렌드를 활용해 보세요. 건강관리 앱, 원격 의료 서비스, 웨어러블 기기 등을 통해 더욱 스마트하게 건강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시니어 건강관리 추천 순위를 알아봤습니다. 이 정보들을 바탕으로 지금 바로 건강관리를 시작해보세요. 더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위해 오늘부터 실천입니다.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전문가와 상담하시고 자신에게 맞는 건강관리 계획을 세우는 것을 잊지 마세요.